한번 뒤돌아가던 대규모의 병력이 멀티 두 개는 기본적으로 날리면서 센터 쪽으로 진출했던 terran 병력을 좀 우왕좌왕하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이윤열 선수가 이미 다 알고 있다는 듯 같이 내려가요.
예. 선수 나란히 쫓아다니는
이런
그렇죠.
병력이 옆구리를
시즈 모드도 필요가 없어요.
이 그림이 좋은 겁니다.
나란히 쫓아다니면 테란이 이렇게 위기 불당당하게 프로토 병력 쫓아다닌단 말입니까?
야, 허영무 선수의 진짜 기가 막힌 피지컬에서 나오는 이런 그 아주 부지런한 프로토스의 병력의 움직임을 이윤열 선수가 전혀 뒤처지지 않고 그냥 다 따라다닙니다.
예. EMP! 이제 3시가 위험해집니다.
그렇죠.
너무너무 많은 병력, 업그레이드 잘된 병력이 들이닥치는데요.
야, 이게 허영무 선수가 선택한 빌드가 대각선에 위치하면서 별로 이득을 챙기지 못하는 빌드가 되어버렸고, 그 유리함을 이윤열 선수가 계속 이어나갔고,
네. 자, 비전팀 2 먼저 이윤열 선수가 먼저 모습을 드러냈네요. 7시 지역을 가져간 천재 이윤열 선수. 대각적 1시에는 올마이티 허영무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laughs> 예.
아우.
이윤열 선수에 대해 오늘 날씨가 궂음에도 불구하고 이윤열 선수 팬 여러분들 정말 대동단결해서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또한 많은 분들이 와 계십니다.
네. 예.
자, 과연 정말 올드 베테랑들의 붐을 한번 일으켜 세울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윤열 선수와 허영무 선수 이 맵에서 모두 성적이 좋죠. 예, 모두 4승 무패 혹은 4승 1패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두 게이트 올리고 있는 허영무 선수. 자, 이윤열 선수 비전팀 2의 4승 무패라는 기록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서야 이윤열 선수의 수비가 한시쪽으로.
게이트가 지금 올라가는 거 보니까 지금 zealot을 안 찍었을 수도 있어요.
예.
만약 게이트가 올라가지 않았으면은 zealot이 나오는 타이밍이 맞는데, 예, zealot을 치고 게이트를 올려줬네요.
자, two gate 상태, 그리고 사거리 돌아가까지 보고 있는 이윤열 선수의 SCV입니다.
예. 빠르게 이제 게이트웨이 두 개 확보해가면서 dragoon으로 이제 역언덕 지형을 철저하게 활용을 해보겠다라는 이런 생각 같습니다. 한 3dragoon 정도로 이제 상대방을 압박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유닛 싸움에서 이득을 본 이후에 앞마당에 대놓고 확장기지를 가져가는 이런 그 패턴이 아닐까 싶은데요.
와, 51대 49면 사실상 거의 똑같다고 볼 수 있겠는데, 현재 페이스로 본다면 솔직히 냉정히 말씀드려서 뭐 7대3, 8대2, 9대1까지 봐도 무리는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네. 예, 허영무 선수의 이제 대테란전 최근 10경기가 뭐 10연승이었고, 그리고 10경기만 떼놓고 생각을 해보면은 구성훈 선수의 얼마 전에 한 경기 진 것까지 합해서 9승 1패로 승률 면에서 90%거든요.
예. 예.
예, 그런 면이 이제 있기 때문에 확실히 실제적인 어떤 승률 면에서는 허영무 선수가 앞서고 있는 것이 사실이죠.
네.
자, 탱크 퉁퉁거리면서 쫓아내는 시도. 자, 마린들이 꽤 보였습니다.
야.
예, 8머리까지 찍었어요.
마린이 8, 8, 자, 8!
네.
러시거리가 좀 멀다고 하더라도 방심하지 않은 거죠. 결국.
아, 이게 근데, vulture가 지금 한 마리 나올 타이밍인데, 탱크를 찍은 것 같은데요.
예.
탱크를 찍어서 오드라군이 도착을 하게 되면은, 이거 위험해질 수가 있겠는데요?
자, 오드라군, two 탱크, 마린 5!
네, 지금 타이밍이 제일 위험합니다.
SCV까지 지금 함께 동반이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자, 탱크를 돌리고 SCV
네.
예.
나오면서
리페어를 하면서 밀어내면은 머리를 꾸준하게 찍어줬기 때문에 충분히 밀어낼 수 있죠. 투탱크도 그대로 살아있고요.
아, 근데 탱크 컨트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살렸죠.
예, 맞는 탱크를 예상 탱크를 뒤로 빼주면서 머리를 그냥 쏘고 있으니까 dragoon이 녹았어요.
예.
네.
자, 마인 매설하면서 command center 가져가고 있는 이윤열 선수입니다.
예. dragoon으로 압박하면서 대놓고 확장기지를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로보틱스입니다. 이게 지금 변칙이네요.
예.
예, 그러니까 앞마당 확장기지가 아니라 대부분 이제 dragoon으로 압박하면서 앞마당 확장기지를 하는 것이 일반적인 패턴인데, 리버를 갔습니다.
리버입니다.
예, 그렇죠.
자, starport 올리고 있고 터렛 공사가 되기 시작합니다. 곳곳에 말이죠. 자, 리버가 센터를 나가고 있는데요.
네.
자, 대형이 터렛 촘촘하게 건설되고 있습니다. 이쪽 지역 6시를 경유해서 가기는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예, 한번 들어가면 이거는 다시 빠져나오지 못할 정도로 터렛이 일단은 꼼꼼히 지금 배치가 돼 있고요.
예.
리버를 수비하기 위한 터렛 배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스테로 셔틀.
네.
터렛.
우선은 앞마당 지금 넥서스, 예, 가져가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아니면 위쪽이라든지 dragoon 밑으로 내려와서 한번 멀티 하나 더 시도를 해줘야 되는데 허영무 선수 지금 판단이 그냥 밀어버릴 생각인가요?
예. 눈치를 챘습니다. 이윤열 선수는 허영무 선수는 확장 이제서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지금은 이득을 봐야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탱크 숫자를 줄이든 아니면 상대방의 자원적인 어떤 그 타격을 주든 간에 수비를 해내지 공격을 해서 성공을 거두지 못하면은 멀티 자체가 늦기 때문에 결국 장기전 가도 크게 승리를 할 가능성이 없어지거든요.
예.
옵저버가 자신의 observer가 이윤열 선수의 안쪽으로 지금 들어가지 못했죠.
예, 지금 뭐 촘촘해서 터렛이.
예, 지금 dropship에 대한 대비가 안 되어 있거든요.
자, dropship을 찍어내고 있는 듯한 이윤열 선수. 전 병력이 전진 배치되어 있나요? 허영무 선수는 거의 그렇죠.
네.
자, dropship 나왔습니다. 일단.
두 선수 모두 다 아주 그냥 무난하게, 그러니까 노멀하게 플레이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자원은 기본적으로 확보를 하되 변칙 하나는 다 들고 온 것 같아요.
예.
지금 이윤열 선수의 dropship도 마찬가지고.
네, 이윤열 선수의 dropship이 9시를 경유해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 경로에는 지금 옵저버나 이런 게 뿌려지지 않거든요.
예. 예, 허영무 선수가 멀티를 좀 늦게 가져가면서 선택했었던 이 리버는 사실 큰 효과를 현재까지는 못 봤는데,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병력들이 압박감을 심어주기 위해서 계속 전진 배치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많은 병력이 다 나와 있어요. 거의 다.
예, 이윤열 선수의 변칙이 조금 더 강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되면.
그렇죠. 아, 허영무 선수가 사실 이 지금 나와 있는 돌출해 있는 이 앞쪽으로 압박을 주는 병력은 사실 시간 끌기용인데 어느 정도 상대방 dropship에 대한 대비를 조금이라도 놓고 있어야 되는데 아예 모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전혀 걸리지 않았어요. 전혀. 자, 본진으로 뭐가 내립니까? 일단 4벌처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4벌처예요.
자, probe 1대 대병 시작하는데 일단은 마인 매설을 해주면서 거점을 하고 있는 이윤열 선수.
예, 반응은 굉장히 빨라서 probe 동안에는 지금 거의 없다시피 한 이런 모습이죠.
네.
네.
예, 옵저버도 맞추고 있었네요, 거기에.
네. 아, 근데 진짜 반응이 진짜 빠르네요.
진짜 빨라요.
예.
그러면서 자, 4벌처 살려 나갔거든요. 아, 벌처 내려놓고 나갔네요.
뭐 몇 마리 이윤열 선수 여유 된다면 한 두 마리 정도는 내려서, 그러니까 센터 쪽 중앙에 상대방이 이동할 수 있는 경로 쪽에다가 마인 매설 한 네다섯 개 해놓고 경기 운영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
예. 3시 쪽으로 vulture가 내려서 가나요? 거기 들어간 하나가 있는 걸로 봤는데요. 일단은 공일업되어 있는 메카닉 병력.
네, 멀티 체크차 지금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왔는데 이미 3시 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통로는 pylon과 지금 아둔으로 막아놨네요.
예.
네.
자, probe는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야, 셔틀도 지금 따라와요.
자, 셔틀과 버스의 조우.
앞마당.
자, 그리고 다시 앞마당 쪽으로 가기 시작하는 이윤열 선수!
네.
Dragoon!
아, 저 dropship!
내려놓고! 아, 잡혔어요. 자.
예, 미니맵 안 보고 그냥 U자를 찍어놨네요.
예. 자, 역시 이윤열 선수의 견제도 무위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예, 이윤열 선수의 견제마저 통했으면은 지금 타이밍에 진출하는 이 병력들이 아주 더 힘을 받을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었고, 예, 이쪽 확장기지 이제 확보를 하는 시점에서는 Templar Archive도 확보가 됐겠다. 바로 이제 Arbiter tech를 타야죠.
예. 네, Stargate 올리고 있는 허영무 선수.
이윤열 선수가 지금 스캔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체제를 파악을 해주고, 지금 상태에서는 캐리어 당연히 못 가니까요. 물량전에 있어서 이윤열 선수가 지금 밀리는 상태가 아닙니다.
예.
그렇다면 아래쪽에 멀티를 가져가고 나서, 아니면 9시 쪽이라든지 6시 쪽이요. 둘 중에 하나만 가져가고 나서 실질적인 전투를 해줘도 나쁘진 않아요. 그렇죠.
예, 가져갈 준비하고 있고 공일업 갖춰놓은 상태, 팩토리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윤열 선수. 자, 셔틀의 존재 계속 남아있고요.
예, 장기전을 바라보는 가운데 이 대각선 방향에서 상대방에게 직접적인 그 타격을 줄 만한 공격은 나중에 시도할 그럴 생각이고, 예, 그렇다면은 지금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는 아래쪽에 멀티를 가져가는 판단이 정말 최적의 판단이고, 게다가 이제 자원적으로 전혀 지금 프로토스에게 밀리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테란이 좋은 거예요.
네.
아, 이게 나올 때쯤이면은 사실 한 2업 정도는 기본적으로 되어 있을 것 같고, 우리 허영무 선수의 주특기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천지스톰이 나오지 않는 이상 전면전 했을 때 이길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예.
그렇다면 이윤열 선수가 지금 잘 끌고 왔다는 얘기네요.
네, 돌파구는 뭐 자원적으로 전혀 이제 상대방과 이제 상대방의 자원을 쫓아가는 형국이 아니라 오히려 이제 테란이 발맞춰서 같이 자원을 늘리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허영무 선수가 뭐 이윤열 선수를 상대로 어떻게든 간에 이제 견제를 해주기 위해서 또 소모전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고요.
네.
믿을 수 있는 것은 Psionic Storm과 이제 Arbiter의 뭐 리콜이라든가 Stasis Field 이거밖에는 없습니다.
자, 예. 예.
그렇죠.
12시 지역에 추가 확장하고 있는 허영무.
이윤열 선수가 지금 나갈 생각이 아니라고 한다면 비잔티움은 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왼쪽 길이라든지 아니면 우측 길로 vulture를 한 부대 한 두 부대 정도는 움직여주면서 상대방 뛰어나온 뭐 high templar라든지 삐져나와 있는 zealot 같은 유닛도 잡아먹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런 이득을 취한 뒤에 센터 쪽으로 진출하게 되면 더욱 유리한 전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야, Arbiter 지금 나왔네요.
Arbiter 나왔어요.
Arbiter 나왔습니다.
네.
문제는 지금 Arbiter가 빨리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뭐 stasis field라든지 업그레이드는 좀 뒤늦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High Templar 저격만 잘해주면은 이윤열 선수가 이기는 싸움입니다.
네.
그리고 vessel의 활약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vessel 나왔고요.
예, 탱크가 또 처음부터 이제 탱크가 계속 꾸준하게 쌓였기 때문에 자리를 엄청나게 넓게 잡으면서 굉장히 여유 있는 전투를 할 수 있어요.
뒤쪽으로도 들어가고요. 예. 한번 이렇게 해봤던 허영무 선수 뒤로 계속 뒤로 빠지면서.
예. 아주 이윤열 선수가 급하게 급하게 몰고 들어가지 않아도 됩니다.
예.
그렇죠.
자원적에서 많이 밀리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테란이 프로토스가 테란보다 단 하나의 확장기지만 더 갖고 있는 이런 상황이 지금 떨어졌기 때문에 예, 자원력이 큰 차이가 없거든요.
예.
그래서 여유 있게 가도 됩니다, 이윤열 선수는.
자, 쭉쭉 올라오고 있는 이윤열 선수입니다.
지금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이윤열, 이거 너무 좋은 자리인데요?
네. 네.
올라오는 거 마인을 일단 전치하면서 12시 쪽으로 가고 있는 이윤열 선수.
예, 협곡이기 때문에 프로토스
뒤로 돌아가야 돼요.
예.
입장에서는 그냥 달려들기가 너무 힘들죠.
굉장히 그 아래쪽도 부르시고 이윤열 선수입니다.
네. 아, 이윤열 선수 판단이 좋습니다. 자, 소수 유닛으로 이쪽 미네랄 지역과 12시를 타격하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방어해주면은,
예. 예. 자, 내려오는 허영무 선수 보여 쫓아가고 있는 이윤열 선수.
네. 예.
6시 쪽으로 가고 있는 허영무 선수입니다.
야, 이게 지금 멀티 하나가 날아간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프로토스 병력 한꺼번에 다 잡아먹게 되면은 그 자체로 게임 세트이 되는 거죠.
오고 있거든요.
네.
공이업 되는데 공이 방해되어 있는 이윤열 선수가 오고 있습니다.
이윤열 선수의
빨리 오고 있어요. 야, EMP 더 스톰이 스톰이 약해져.
야, psionic storm이
훨씬 더 잡았어요.
아, 이윤열 선수의 판단이 기가 막혔네요.
이윤열 선수 병력을 많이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위쪽으로 올라가던 그 병력들의 대다수는 아래쪽으로 이제 프로토스의 움직임에 따라 아래쪽으로 흘러내려오고 위에는 그 소수 탱크만 남겨놓으면서 멀티 타격은 멀티 타격대로 주는 이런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이런 그 공격을 성공을 해냈어요.
예. 예. 자, 5kill 기록되는 탱크도 있고, 지금 양쪽 멀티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네. 아, 이윤열 선수 판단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시 probe 올라올게요.
예.
예.
허영무 선수의 압도적인 승리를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예, 자, EMP! 그리고 Stasis Field.
예, 이거는 무조건 테란이 이득 보는 상황입니다.
EMP 맞았어요. 예.
그렇죠.
vulture만 들어가서 저 멀티 좀 견제해줘도 되고요. 그리고 탱크도 지금 추가적으로 왔네요.
네. 그 병력 추가도 왔고, 탱크도 많이 왔기 때문에, 자, 공사 방해되는 이윤열 선수 메카닉 병력 들여치기 시작합니다.
예.
지금 6시 쪽에서 이득을 챙겼기 때문에 이윤열 선수가요. 지금은 퉁퉁코로 싸워도 괜찮은 상황이거든요.
그렇습니다.
허영무 선수 병력이 많이 안 보여요.
팩토리가 많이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12시 확장기지도 여기는 이제 밀린 거나 다름 아니고요. 예, 확실히 이윤열 선수가 이번 비잔티움에서 사실 첫 번째 경기부터 조금 고전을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많이 했었는데 오히려 압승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그렇죠. 아이, 허영무가 마인을 밟다니 이게 무슨
그렇죠.
야,
일입니까?
예, 문제는 terran 유저 지금 이윤열 선수가 주도권을 잡고 있기 때문에 9시 멀티라든지 다른 쪽 멀티 한 군데 더 이윤열 선수가 돌리게 되면은 굳히기 수준까지 갈 수 있겠는데요.
네.
네.
러시아에 지금 보라색 끼한테 거기도 위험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예, 멀티 타격 있는 대로 지금 다 줬고, 예, 그리고 이제 예,
예. EMP 또 맞았어요!
아,
게다가 zealot이 없어요.
EMP는, 예.
zealot이 없으면 못 달려듭니다, 이거는.
그렇죠.
Dragoon들이 우왕좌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허영무 선수!
우선 zealot dragoon 조합을 맞춰줘야 되고 arbiter 외에 high templar도 좀 받쳐줘야 됩니다.
네.
조합으로 승부를 봐줘야 돼요, 지금은.
예, 그 한 번 뒤돌아가던 대규모의 병력이 멀티 두 개는 기본적으로 날리면서 센터 쪽으로 진출했던 terran 병력을 좀 우왕좌왕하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이윤열 선수가 이미 다 알고 있다는 듯 같이 내려가요.
예. 같이 나란히 쫓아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옆구리로
siege
이 그림이 좋은
쫓아다녔습니다.
mode도 필요가 없어요.
겁니다.
나란히 쫓아다니면 태양의 계획이 불당당하게 프로토스 병력 쫓아다닌단 말입니까?
야, 허영무 선수의 진짜 기가 막힌 피지컬에서 나오는 이런 그 아주 부지런한 프로토스의 병력의 움직임을 이윤열 선수가 전혀 뒤처지지 않고 그냥 다 따라다닙니다.
예. EMP! 이제 3시가 위험해집니다.
그렇죠.
너무너무 많은 병력, 업그레이드 잘된 병력이 들이닥치는데요.
야, 이게 허영무 선수가 선택한 빌드가 대각선에 위치하면서 별로 이득을 챙기지 못하는 빌드가 되어버렸고, 그 이윤열 선수가 계속 이어나갔고
네. 예.
네.
결국은 압도적인 승리로 만들어내는데요.
스톰으로 GG입니다.
야, 치즈.
GG! 1세트 허영무 선수가 테란을 상대로 2승 9패를 기록하고 있는 2세트에서 2천장 이윤열 선수가 첫 번째 세트를 잡아냅니다.